화면에 보시는 곳은 이 영상에서 소개할 인천광역시 연수구 송도입니다. 요즘 송도 부동산 시장에서 어떤 말들 나오는지 아시나요? 송도 가격이 떨어지는 단지가 많이 보인다. 전세 살면서 기다리자. 폭락이 올 것 같다. 이런 말들이 들리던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이런 말이 나올 법항에 육이칠 규제가 나온 이후로 거래가 많이 줄었었고요. 물량이 부족하다던 전세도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최근에 분위기가 달라졌는데요. 다시 거래가 늘어나고 상승 거래가 나오고 있습니다. 정확히는 팔월로 들어서면서 였던 것 같은데 그래서인지 육이칠 규제 육 주 만에 서울 아파트 다시 오름세가 보인다, 이런 기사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거짓 뉴스라고요? 죄송하지만 사실입니다. 강남구 개포래미안 포레스트 전용 백이십 제곱미터 물건이 팔월 오일에 삼십칠억 신고가 찍었습니다. 이래서 오르고 있다라고 표현하는데 사실 하락하거나 거래가 안 나오는 단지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대세 하락이다 라고도 합니다만 저희는 솔직하게 지금의 분위기를 상승이라고 보고 있고요. 단기적인 반등이 아닌 전반적인 우상향의 한 그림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송도에 집 사시려는 분께 지금 단단히 준비하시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그 근거를 공급과 현재의 전월세 흐름에서 찾습니다. 이십삼 년까지 공급이 넘쳐났던 인천도 이제 줄어드는 추세로 넘어가고 있고요. 이게 이제 전월세 가격과 매물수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놀라운 전월세 가격 흐름은 뒤에서 자세히 보시고요. 여기서는 송도의 전월세 매물수 추세만 보면 전반적으로 하락세에 돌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사철이 다가오니까 앞으로 더 줄어들 걸 감안하면 더 심각해지기 때문에 결국 이 수요가 매매로 넘어갈 거라고 보는데요. 여기서 거래량도 꼭 보셔야 하는 건 요즘 송도뿐만 아니라 전체적으로 매매 거래가 늘고 있습니다. 저는 팔월이 들어서면서 칠월의 흐름과 달라졌다고 느꼈는데요. 현장에서도 비슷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 유튜브의 전문가분들도 비슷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구월 집값이 걱정된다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저도 이런 의견에 동의하는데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지금 대출 규제 때문에 시장이 떨어질 것 같고 경기가 안 좋아서 장기적으로 하락할 것 같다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송도는 인기 단지라는 점 놓치지 마시고 지켜보시길 바라겠고, 근데 송도에서 어느 단지가 괜찮냐고요? 그건 영상 끝에 말씀드리니까 끝까지 들어보십시오. 그리고 케이비 매매 지수도 찾아보니 화면에 보이시듯 진정이 되는 그래프가 보입니다. 한 주 동안 영 점 영영팔 퍼센트 떨어진 것도 보실 수 있을 텐데요. 물론 앞으로 계속 떨어질 거라 큰 의미가 있겠냐 하실 수 있지만 규제가 나온 이후에 안정이 되고 있는 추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떨어지고 있다는 점은 꼭 기억하시고, 전세 지수도 보시면 하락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 주 동안 영 점 영영육 퍼센트 떨어졌는데요. 이상하게 전세가가 떨어지고 있습니다. 물론 송도 같은 동네는 매매의 흐름이 전세 흐름보다 중요하긴 합니다. 왜냐면 인천 안에서 똘똘한 한 채 투자로도 실거주 수요로도 몰리는 동네이기 때문인데요. 데이터를 요약하면 송도가 속한 연수구 전체적으로 매매가와 전세가 모두 둔화되고 하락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럼 송도 안에 아파트 개별 단지 최근 거래는 어떨까요? 연수구의 전체 데이터와 비슷하게 나오고 있을까요? 송도하면 떠오르는 단지인 팔 년차 송도 더샵 센트럴시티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 거래 내역을 보시면 팔월 십구일에 육 층 물건이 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팔월 십일일에는 십칠 층 물건이 사억 삼천팔백만 원의 계약이, 칠월 이십삼일에는 십구 층 물건이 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 흐름 어떻게 보이시나요? 살짝 오르는 느낌이 드는데 어떠신가요? 그리고 놀라운 게 오억대 거래가 거의 없다는 점입니다. 육이칠 규제가 나온 이후로 이 단지가 오억대로 떨어질 거다라는 이야기가 많았거든요. 여기가 오억대로 내려가면 폭락 나올 수 있다라고 저도 보고 있었는데 그 정도의 하락은 나오질 않았습니다. 네, 그냥 운 좋게 오르는 거라고요? 앞으로 거래들은 떨어질 거라고요? 물론 그럴 수 있습니다. 사실 규제가 터지고 이런 흐름이 이어지고 있다는 건 송도도 이제 규제 효과가 끝난 건 아닐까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이 단지 호가를 보시면 최저가 순으로 이백육 동 이 층 물건이 사억 일천부터 사억에 나와 있고 최신 순으로 보면 이백십오 동 이십사 층 물건이 사억 오천, 사억 삼천, 사억 구천에 나와 있습니다. 평균 호가는 사억 오천 정도인데요. 사실 제가 보기엔 호가는 제법 높아 보입니다. 그래도 조율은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 어떻게 아냐고요? 송도급의 상급지들이 지금 그런 상황이거든요. 요즘 다시 거래가 나오는데 호가에서 조정이 된 금액들이 찍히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비슷할 거라고 보고 실제로 현장에서도 조율이 되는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호가는 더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봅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다음으로 전세거래도 살펴보면 팔월에도 거래가 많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갱신거래가 주를 이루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고 팔월 십구일에 삼십 층 물건이 삼억 오천백만 원에 십삼일에 삼십구 층 물건이 삼억 팔천에 도장을 찍었고 칠일에는 십이 층 물건이 삼억 천구백칠십삼만 원에 갱신 계약이 되었습니다. 신규 계약은 사억으로 향하고 있지만 급격하게 오르는 모습은 아닙니다. 공감이 가시나요? 그리고 최근에 전세 매물을 보면 이백이 동 고층 물건이 삼억 오천, 다른 물건들은 삼억 팔천, 사억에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히 전세가 상승폭이 매매가 상승폭보다 높습니다. 그래서 송도는 매매보다 전세로 수요가 몰리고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물론 현재 시점에서 매매 호가와 전세 호가가 이억 정도 차이가 나니까 전세로 결정하는 게 마음 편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매수가 부담이 되신다면 전세 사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런데 뭔가 전략은 가지고 전세로 들어가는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송도에서 이 단지도 꼭 보셨으면 좋겠는데요. 어디냐면 죄송합니다. 잠깐 삼 초만 내주셔서 구독 부탁드립니다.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 대대손손 부자 되실 텐데 왜냐면 유익한 부동산 정보로 돈 버실 테니까요. 댓글 상단에 있는 카카오 채널도 추가해주시면 마청플에서 드리는 분양 정보, 급매물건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마청플 카카오 채널도 추가 부탁드릴게요. 선생님은 꼭 복 받으실 겁니다. 감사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단지는 이천십팔 년 시월에 준공된 e편한세상 송도입니다. 전용 칠십 제곱미터 거래를 보면 팔월 십구일에 백십오 동 삼십구 층 물건이 오억 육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 십일일에는 백삼 동 삼십칠 층 물건이 오억 사천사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 팔월 칠일에 백육 동 칠 층 물건이 오억 칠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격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모습인데 거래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흐름을 폭망의 초읽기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이 단지 호가도 보시면 최저가 순으로 백오 동 저층 물건이 오억 일천부터 최고가 육억 오천만 원까지, 최신 순으로 보면 오억 오천만 원, 오억 사천 수준으로 올라오고 있고 평균 가격은 오억 팔천 수준입니다. 솔직히 호가는 실거래가와 큰 차이가 나 보이진 않고요. 가격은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사실 흐름이 급격하진 않은데요. 저는 사실 규제가 나오고 한 달 정도 후부터는 지금 보셨던 가격보다는 조정이 더 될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거래가 되면서 급격한 가격 조정은 나오진 않았는데요. 폭락을 바라시는 분께 죄송하지만 이런 상황이 계속 이어질 것 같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또 전세를 찾아보시면 팔월 십오일에 백육 동 이십팔 층 물건이 이억 구천에 갱신 거래가 되었고요. 십삼일에는 백십오 동 십오 층 물건이 이억 팔천에 계약을, 오일에는 백십사 동 십일 층 물건이 이억 구천만 원에 도장을 찍었습니다. 최근에 전세 거래 많이 나오고 있고요. 거래되는 가격은 오르고 있습니다. 호가를 보시면 백이 동 이십일 층 물건 하나가 삼억에 나와 있습니다. 사실 가격은 높지 않지만 물건이 하나밖에 없다는 점이 많이 우려가 됩니다. 이번 이사철에 가격이 최소 십 퍼센트는 오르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저의 말도 참고하십시오. 앞에서 송도 아파트의 대략적인 흐름을 보셨는데 어떤 생각 드시나요? 어떤 분은 이걸 보면서 어? 전세가가 오르니까 이참에 매수를 하자 라고 생각하실 수 있고, 월세 살면서 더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아보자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텐데요. 사실 조금 더 기다려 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저희는 송도에 계속 거주하실 계획이시고 보시는 단지의 현재 가격이 감당이 되시는 분은 매수하시는 방향에 대해서 고민해봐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지금 시장이 조금씩 규제의 충격에서 벗어나고 있습니다. 즉 팔월에 들어오면서 거래가 늘어나고 있고요. 가격은 안정세를 찾고 있습니다. 물론 떨어지는 단지도 있고요. 급매를 내놓아도 안 팔리는 단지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체적인 흐름 때문에 상승할 거라고 규제로 인한 조정장은 벗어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솔직히 더 중요한 건 송도보다 상급지인 서울 강남구, 서초구, 목동 단지들은 여전히 높은 가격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신고가도 나오고 있고 호가는 상상 초월 수준입니다. 그런데 너무 비싸서 가성비 단지 찾겠다고요? 아직까지 덜 오른 단지가 더 오를 것 같다고요? 죄송하지만 그게 맞을 수 있는데요. 저희는 그럼에도 인기 지역으로 잡으셔라, 송도보다 더 괜찮은 동네 가실 수 있으면 가셔라 말씀을 드리는데, 사실 현재 대출 규제가 들어왔으니까 송도가 마지노선이라면 조정이 되는 물건들이 있다면 잡으시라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여기서 쭉 살다 보면 결국에는 오를 거거든요. 네? 소설 쓰지 말라고요? 그럼 요즘 코인이랑 주식은 왜 오르기도 하는 건가요? 돈이 몰리니까 오르는 거잖아요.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저는 부동산도 자산의 한 형태이고 여전히 송도 아파트를 돈 될 곳으로 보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지금보다 더 많은 돈이 많이 몰려서 오를 수 있다고 보고요. 여기에 인천도 서울도 전국적으로도 공급이 부족한 게 눈으로 보이니까 다른 동네 아파트도 괜찮지만 수요가 꿋꿋하고 가격 흐름도 좋은 송도 아파트 괜찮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고, 그러면 어떤 단지를 사시면 좋겠냐 물으실 텐데 이건 어디가 좋다라고 꼭 집어드릴 수는 없고요. 입지와 거래량 위주로 보시고 단지 선별을 하시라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렵게 느껴지신다면 메일 보내주시면 시간이 되는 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 주십시오. 이번 영상에서 인천 송도 아파트의 현황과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 관심이 가신다면 영상이 끝나고 이 지역에 대해 좀 더 검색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에서 언급된 내용들에 대하여 좀 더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부동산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